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덕면 대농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대덕면 대농리는 안성 그 북측에 위치한 동네이고요. SK하이닉스가 위치한 용인 처인구 쪽하고도 가깝고요. 고삼하고도 가까운 동네에 위치하고 있어서 향후에 미래가치가 상당히 높은 지역이고요. 토지를 사들인 제가 매입을 해드린 분들도 다 만족을 하고 있는 그런 지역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런 주변의 환경을 한번 보시면서 본건을 보시면은 더욱더 좀 이해하시는데 편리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고3 SK하이닉스 용인 인접한 동네에 있는 근린시설 창고 사무실 경매건입니다. 1차 기일이 2022년 5월 16일 다음 주 월요일이고요. 최저가가 4억 5,200입니다. 생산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 토지 대지 496평, 건물 50.8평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건물을 나름 깔끔하게 잘 지어놓은 건물이고요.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여기 나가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경매 진행 방법, 뭐 경매 입찰 방법, 그 다음에 경매 가격, 그 다음에 주변 환경들 언제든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예, 본건에 이제 그 경매 분석을 한번 해본 경부의 정보지인데요. 일단 5월 16일 날 10시에 진행이 되고요. 예, 평택지원에서 진행이 됩니다. 예, 토지 면적 여기 496평, 건물 50평 아까 말씀드렸고요. 근린시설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인 임의경매건입니다. 예, 감정가 4억 5,200으로 감정됐고요. 이제 감정가를 평당으로 환산하면 한 90, 한 1만원꼴 정도로 감정을 했습니다. 2017년 가격 시점을 보면은 2021년 11월 21일, 작년 11월 달 감정한 가격인데요. 예, 뭐 지금까지도 뭐 큰 차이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예, 91만원 꼴로 감정이 되어 있고요. 뭐 도로 사정, 도로 상황과 뭐 토지의 이용 형태들을 봐서는 뭐 100만원 정도는 무조건 넘어가는 토지로 보여지고요. 만약에 이제 5월 16일 날 유찰이 된다 그러면은 이제 6월 달에 나오는데, 6월 달에 나왔을 경우에는 상당한 경쟁력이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고요. 5월 달에 조금 무리해서 적어서 1차 가격에 훅 들어오신다 그러면 그냥 똔똔 정도 그 이상 정도 되는 좋은 물건 그냥 내가 제값 주고 샀다는 느낌을 받을 정도의 물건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이 건물 활용도가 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거든요. 건물이 뭐 그나마 오래되지 않은 건물이라 활용도가 굉장히 높고 뭐 월세 수입도 가능하고요. 창고 같은 경우로 임대했을 경우에 사무실로 또 옆에 이 도로 자체가 이동량이 굉장히 많은 도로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1차에 들어오시면 똔똔이고 2차에 들어오시면 많은 그래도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물건이라고 판단이 되어지네요. 예, 물건 현황, 토지 건물 현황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분석해 놓은 자료 보이시고요. 3억 5천은 땅 토지값이고요. 9,800은 이제 건물값으로 했고요. 사용 승인은 2017년 5월 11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요. 대농마을 인접하고 있고요. 차량 접근이 당연히 가능하고요. 북동측으로 약 8m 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남동측으로는 도보 5m 정도의 노폭 5m 정도의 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접근성 상당히 좋고요. 지상에 소재하는 컨테이너 3동, 매각 제외인데요. 이 컨테이너에 알아서 가져가겠고요. 관상 수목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내용이고요. 해동건설 주식회사가 간판이 붙어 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제 권리분석 내용인데요. 뭐 중요한 거는 이제 근저당 말소기준 권리 기업은행, 국민은행이죠. 국민은행 말소기준 권리 이후에 근저당을 보시는 건데 2018년 10월 26일 근저당 이후에 전체 소멸입니다. 그래서 소멸되지 않는 권리, 등기부상의 권리, 또 등기상의 권리는 없으니까요. 현황상 문제는 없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예. 그리고 다음 이제 건 보시겠는데요. 예, 토지 이용계획 확인을 한번 보시겠는데요. 예, 대덕면 대농리 404의 2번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이쪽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 많고요. 예, 관리지역이 많이 있고요. 예, 가축사육 제한구역, 역사문화보존구역, 문화재보호법, 성장관리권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도로 이렇게 옆에 있고요. 거의 사각형 모양으로 도로가 이쪽 도로죠. 도로가 옆에 있고 되어 있습니다. 예, 본건의 이제 모습인데 이렇게 이제 그 뭐 깔끔하게 잘 사무실 형태의 건물로 사옥 형태죠. 그래갖고 여기 뭐 국기계양대까지 갖다 만들어 놨습니다. 위치가 좀 중요한 부분인데요. 예, 여기 고삼 면사무소 있고요. 고3 저수지가 있는데 여기 이제 바우덕이 휴게소라 그래가지고 이제 제2경부고속도로 안성의 첫 휴게소가 나들목이 생기는 곳이고요. 이 고3은 이제 SK하이닉스 용인 쪽에 굉장히 그 각광을 받고 있는 배후 도시고요. 이 대농리는 마찬가지로 여기서 뭐 거리가 얼마 안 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SK하이닉스 용인 쪽에 영향을 많이 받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상당히 미래 가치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지적도 참고하시고요. 예, 이런 형태 되겠고요. 예, 좀 확대해 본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전체적인 대지에서 건물을 이렇게 이제 앉혀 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예, 사무실과 창고로, 네, 사무실, 창고 이렇게 뭐 현관도 이제 이렇게 밖으로 빼놓은 형태의 상태고요. 예, 북향, 남향, 남향 쪽으로 바라보고 있는 사무실 되겠습니다. 편리하게 안쪽에도 이제 화장실을 이렇게 내부 화장실을 만들어 놨네요. 예, 토지 모양 아주 예쁜 형태의 모양이 되겠습니다. 예, 도로 접하고 있고요. 네, 이상으로 안성시 대덕면 대농리 SK하이닉스 용인 처인구 가깝고 고삼저수지 가까운 물건입니다. 예, 근린시설 경매건이고요. 생산관리지역의 토지 496평, 건물 50평입니다. 예. 1차 기일이 2022년 5월 16일이고요. 최저매각가 4억 5,200입니다. 예. 문의사항은요, 여기 나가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경매에 관한 내용들, 뭐 경매 입찰 방법, 뭐 입찰 진행 여부, 또 뭐 얼마 전 적어야 되시는지, 아니면 지역 분석들, 이런 것들 내용들, 예, 본 영상에서 진행하지 않았던 내용들, 예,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좋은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